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켈리최 부동산 그룹입니다. 오늘은 Buford의 Meritage Homes가 건설한 Hamilton Crossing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단지는 오십만 불대 초반의 싱글홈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단지의 위치는 팔십오 번 도로 백이십 번 exit에서 삼 분 거리, 구백팔십오 번 도로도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. 골프클럽과 공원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주변에 위치해 있습니다. 켈리최 부동산에서 오늘 소개드리고 싶은 모델홈은 채텀입니다.
학군은 아이비 크릭 Elementary School, 글렌 씨 존스 Middle School, 세킹어 High School. 이 단지는 총 팔십구 가구, 에이치오에이 fee는 일 년에 칠백오십 불입니다. Playground, cabana, swimming pool은 이번 여름 안에 지어질 예정입니다. 해밀턴 크로싱은 아홉 가지의 다양한 floor plan들이 있어 원하시는 대로 폭넓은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. 지금 바로 분양 가능한 곳은 없고 사월에 네 개의 lot과 추후 십오 번 lot도 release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오월, 유월에는 조금 더 많은 lot들이 release 될 예정입니다. 위치 좋고 학군도 좋은 이 단지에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 켈리최 부동산 그룹으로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.